안녕하세요. AI 덕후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선형대수학에서 SVD라는 걸 설명을 드릴 거예요. Singular Vector Decomposition. 이거 이해하려고 노력하신 분들 많으신데 이거를 좀 짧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SVD를 공부해 보시면은 엄청나게 강력하다라는 거를 이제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eigenvector와도 연관이 돼 있고 그리고 나중에 추천 시스템이랑 연결돼 있고 dimension reduction에서 관도 연관이 돼 있어요. 자, 보면은 제가 이제 오늘 설명드릴 강의는 Stanford University의 강의를 참조를 했습니다. 아주 잘 가르치시더라고요. Singular vector decomposition은 이렇게 정의를 한다기보다는 매트릭스가 이렇게 나눠져요. A라는 원래 input matrix가 있는데 n by n 매트릭스가 있는데 이거를 U, 시그마, V 세 가지 매트릭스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이 각각의 shape가 중요한데요. n by r 매트릭스고 U는 시그마는 r by r 매트릭스, V는 m by r 매트릭스예요. 자, 각각 뭐냐면은 원래 m by m 매트릭스잖아요. 그렇죠? M by m 매트릭스인데 여기서 m을 document, n을 term이라고 해놨고 r은 컨셉이라고 해놨어요. 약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표현을 해놓은 거예요. 이따 다른 예시를 또 들어드릴 건데, 자, 우선은 보면은 여기서 m by r, r by r, m by r 하면은 결국 남는 거는 m by n이 남겠죠. 그렇죠? 여기서 r의 크기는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이것도 나중에 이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각각의 매트릭스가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이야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이 U라는 매트릭스는 orthonormal한 매트릭스예요. Orthonormal한 매트릭스라는 건 뭐냐면 U랑 U transpose를 곱하면 identity matrix가 돼요. 11111 단위 행렬이 되는 거고 V, V transpose를 곱하면은 identity matrix가 돼요. 그쵸? 그리고 가운데 있는 거는 직교 행렬, diagonal matrix라서 직교 diagonal matrix라는 게 뭐냐면 매트릭스의 대각선에만 이 element들이 있고 나머지는 다 0인 게 diagonal matrix예요. 자, 그러면은 이 왼쪽에 있는 매트릭스는 left singular vectors라고 하고 오른쪽에 있는 거를 right singular vectors라고 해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거를 singular values라는 매트릭스라고 표현을 해요. 자, 그럼 이걸 좀 직관적으로 본다고 치면은 이 A라는 매트릭스가 n by n 행렬인데 이게 두 개의 컨셉으로 된 singular vector decomposition이 된 거를 볼게요. 자, 이거 근사를 했다는 건 뭐냐면 이게 나중에 이제 이 컨셉의 수에 따라서 이렇게 compress가 돼서 정보를 압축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근사를 하게 되는 거고요. 이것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A는 U 시그마 V transpose로 나타낼 수가 있고 이제 근사를 하게 되는 거고, 이거는 각각 시그마 I, UI 곱하기 VI transpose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이건 어떤 뜻이냐면 이 갈색으로 된 이 벡터 있죠? 열 벡터랑 이 value랑 이 열 벡터 transpose 이 세 개를 곱하면은 n by n 매트릭스가 나오긴 해요. n by n 매트릭스 나와요. 이 brown 갈색만 있다고 하더라도 shape는 맞춰지죠. 하나만 있다고 하더라도. 근데 이 두 개가 있죠. 그러면은 갈색으로 된 n by n 매트릭스가 나오고 초록색으로 된 n by n 매트릭스가 나오죠. 이 두 개의 매트릭스를 합한 게 A와 근사하다라는 거예요. 그쵸? 이 하나만 있더라도 n by n 매트릭스가 돼요. 초록색만 있더라도 n by n 매트릭스가 되고. 자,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한지 한번 볼게요. 그 singular vector decomposition의 주요한 활용 예시는 그 dimension reduction, 차원을 감소시키는 기법 중에 하나예요. 어떤 식으로 차원을 감소시키냐면 일단은 이 원래 A라는 행렬이 있는데 이 A라는 행렬을 U 시그마 V transpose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이 R이라는 컨셉의 개수는 줄어들어도 상관이 없어요. 왜 상관이 없냐면은 상관이 없다는 게 줄여가지고 정보를 압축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 시그마라는 매트릭스는 이 첫 번째 행렬부터 decreasing order로 중요한 정보 순서대로 여기에 이제 저장이 돼요. 그러면 이 밑에 부분은 덜 중요한 정보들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덜 중요한 정보들 위주로 이걸 날려버릴 수가 있어요. 날려버린다고 하더라도 이 A라는 행렬의 형태는 유지가 됩니다. 정보가 줄어들 뿐이고, 그렇죠? 그러면은 원래 이렇게 된 데이터가 있는데 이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줄여요. 줄이면은 형태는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정보량은 줄어들죠. 그러니까 정보를 압축하고 이미지를 압축하거나 정보를 압축할 때 유용하고 또 이제 중요한 factor들을 뽑아낼 때도 유용하죠.
그래서 주로는 dimension reduction의 기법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이제 PCA랑 SVD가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SVD의 properties는 이렇게 정의가 되는데요. It is always possible to decompose a real matrix A into A equals U sigma V transpose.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U랑 sigma V는 unique한 매트릭스고 U와 V는 column orthonormal. 이건 뭐냐면 이 열 벡터들이 orthonormal하다는 거는 U transpose U랑 V transpose V를 dot product를 하면은 identity matrix가 나온다는 거예요. 각각의 column 벡터들은 유닛 벡터가 되는 거고요. 이 diagonal 같은 경우에는, 직교 행렬 같은 경우는 이 각각의 element들이 descending order, 내림차순으로 중요한 정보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왼쪽 상단에 있는 데이터들 위주로 살리면은 데이터가 중요한 순서대로 압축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A는 U sigma V transpose. 이거는 뭐냐면 왼쪽에 있는 행 같은 경우는 각각의 user들이고 각각의 열은 영화 정보들이에요. 이건 뭐냐면 영화의 평점을 user들이 매긴 거예요. 그럼 이 user의 평점들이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럼 이걸 이제 matrix factorization이라고 하는데 추천 시스템에서 많이 쓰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정보, rating 정보를 기반으로 user와 상품 사이의 상관관계를 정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두 개의 컨셉으로 이거를 뺄 수도 있고 세 개의 컨셉으로 이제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예시를 어떻게 들어볼 거냐면 일단 세 개의 컨셉으로 정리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R 좀 정해야 되는데 R 같은 경우에는 latent dimension, latent factor 혹은 이 컨셉이라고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데 latent variable이라는 건 뭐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데이터를 말해요. 의미를 갖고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주로 딥러닝에서도 많이 나오죠. Fully connected layer에 있는 정보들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인코딩이 돼가지고 decoding을 했더니 뭔가 유지가 돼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중요한 정보들을 갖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는 A는 U sigma V transpose로 나눠지는데 이 U는 각각의 user와 concept을 mapping한 매트릭스가 첫 번째로 나와요. 그럼 이건 뭐냐면 이 user가 각각 sci-fi concept, 첫 번째 열 벡터는 sci-fi concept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공상과학 영화에 대한 스코어를 말해요. 두 번째는 로맨스 영화에 대한 스코어를 말해요. 세 번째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사실 이거는 latent factor가 어떤 건지를 약간 사후적으로 이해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sci-fi라는 걸 딱 정해둔 건 아니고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된 거고요.
그럼 이제 첫 번째 sci-fi 컨셉이 영화를 추천하는데 큰 영향을 준다라는 정보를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movie to concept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movie가, 영화가 어떤 컨셉이랑 매핑이 잘 되는지 보면은 매트릭스 Alien Serenity는 SF 성향의 영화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그 두 번째, 카사블랑카와 아멜리에는 로맨스 영화구나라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품과 상품, 유저와 유저의 관계, 유저와 컨셉, 상품과 컨셉의 관계를 매핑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정보들을 만약에 압축을 시킨다고 하면은 이 1.32 부분을 없애버리면은 2x2 매트릭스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컨셉을. 그리고 데이터도 줄어들 수 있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singular vector decompose가 일어납니다. 그 이제 R by R 매트릭스는 이제 이 컨셉의 강도를 말하는 거죠. Sci-fi 컨셉이 영화의 rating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주고 있다라는 거고. 네. 그리고 또 이제 각각이 sci-fi 컨셉의 영화가 이렇게 된다라는 걸 이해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예시는 뭐냐면 이미지를 compress 할 때도 이 기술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Singular vector decompose를 하면은 우리가 원래 이런 이미지가 있으면은 한 절반 정도의 그 R by R 매트릭스의 사이즈를 확 줄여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줄어요. 그런 만큼 데이터가 절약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지를 decompress, 압축을 하면은 화질이 깨지는 게 중요한 정보 위주로 담다 보니까 나머지를 버리기 때문에 이제 화질이 구려지는 거거든요. 이것처럼 이렇게 아무튼 중요한 벡터 수를 확 늘리다 보면은 이게 화질이 계속 선명해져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압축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럼 오늘은 SVD에 설명을 드렸어요. Singular Vector Decompose. 네, 스터디파이에서도 선형대수학 스터디를 하고 있으니까 선형대수학 공부하실 분은 저랑 같이 해요. 그러면은 링크는 제가 영상 소개에다 올려놓을게요. 그러면 다음에 다른 선형대수학이나 머신러닝 fundamental에 대해서 소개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